저는 정신병자입니다. 사 년 전 집단기획 저격당하던 그때부터 아직도 정신과 약 끊으면 몸으로 와요. 그래서 제 병 고쳐주시는 의사 선생님들께 참 감사한데요. 그중에 감사는커녕 참 간사해 보이는 의사도 있습니다. 아내를 죽인 의사 사건, 그 살인의 원인은 게임이더라. 참 신기해요. 그죠? 범인이 게이머면 그 원인이 항상 게임이 되는데 범인이 의사일 때도 그 원인은 게임이래. 의사가 돈을 노리고 사람을 죽이면 원인이 금전이 되는데 게이머가 돈을 노리고 사람을 죽이면 원인이 게임이래. 병원에서 원한을 품고 사람을 죽이면 원인이 원한이 되는데 피씨방에서 원한을 품고 사람을 죽이면 원인이 게임이래. 참 신기한 세상이에요. 그죠? 범죄 원인의 짬통으로 게임이 쓰여왔다는 얘기, 그리고 정신병원 단체들의 그 숙원사업 비즈니스 빌드업 얘기, 이런 건 육 년 동안 G식백과 하면서 못해도 육십 번은 털었잖아요. 맨날 패턴 뻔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 이번엔 한번 다른 각도로 들어가 봅시다. 신생 놀이문화에 대한 가혹한 신고식. 제가 이렇게 이 게임 탓을 정의하곤 하는데요. 그러면 바둑, 영화, 락, 티비, 만화 등 왜 항상 신생 놀이문화는 신고식을 치러야만 할까? 이렇게 한 껍질 더 그 이유를 까보자는 거죠. 거기에 공권력과 종교와 의술이 콜라보하여 악마를 연성하는 이유, 그리고 이번에 케이비에스에서 터진 그 정신병원 의사의 그 전략적 살인의 원인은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다 라는 싱크빅 발언까지 연결지어 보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최초의 인류인 아담과 하와 아시지요? 얘네들의 장남인 카인이 차남 아벨을 죽였어. 왜? 두 형제가 하느님한테 제사를 드렸는데 형 카인은 스스알급 곡식은 지가 갖고 에스알급 곡식을 바쳤대요. 근데 동생 아벨은 제일 실한 스스알급 양을 제물로 바쳤답니다. 아, 하느님 입장에서도 당연히 스알급 풀떼기보다 스스알급 양꼬치가 더 좋으실 거 아니요? 하느님은 동생 아벨의 제사에만 응답을 해주셨답니다. 돌로 쳐 죽였는지 뭐 목 졸라 죽였는지 성경에 그 방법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이유는 아마도 쪽팔림 플러스 질투심이겠지요. 형 카인은 그렇게 동생 아벨을 죽여버렸고 인류 최초의 살인자로 기록됩니다. 금전, 치정, 원한, 불화, 유희, 살인의 원인은 항상 다양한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일 차 원인이고 더 파들어가면 뭐랄까 되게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많지요. 참으면 윤일병, 못 참으면 임병장. 예를 들어 그 윤일병, 임병장 사건을 비롯해서 잊을만 하면 터지는 그 군대의 비극을 봐봐요. 사람 죽어나갈 때마다 꼭 무슨 군사 매뉴얼이나 있는 듯이 국방 전문가랍시고 바로 방송 기어 나와서 대뜸 게임이 살인의 원인이라고 아가리 놀려대지요. 사단장님 찾았습니다. 범인이 전자오락회사 넥슨닷컴에 가입돼 있었습니다. 거기 타이어 회사 아니냐? 샘 아니고 스니지 말입니다. 근데 이 회사 오락 중에 서툰어택이라고 총싸움 오락이 있는데 말입니다. 총싸움 오락? 빼박이네. 바로 보도자료 뿌리고 전문가 출연시켜. 네! 근데 정보부대 선생님들 정보력이 한 끗 모자라신 것 같아. 정작 그 범인은 서든붕이가 아니라 캐주얼 매붕이었거든. 근데 뭐 그딴 게 중요합니까? 사람들이 그게 진실이라고 믿게만 만들면 그게 바로 군사작전 완수인 거지. 병영부조리, 가혹행위, 격오지 관리 뭐 이런 진짜 문제를 파헤쳐봤자 다 지들 얼굴에 침뱉기이기도 하고 또 이게 쉽게 못 건드리는 구조적 문제잖아요. 그러니 그냥 총싸움 전자오락 때문에 라고 우리한테 짬 때려버리면은 세상 모두가 다 편해지잖아요. 딱 누구 빼고 딱 우리만 빼고. 야, 근데 진짜 전자오락 폭력성 이거 문제는 문제야. 아, 게임 때문에 폭력적이 돼서는 자꾸 사람을 죽이잖아. 그놈의 게임만 없었어도 이 차 대전이랑 육이오는 안 일어났을 텐데, 그지요? 미국의 마이클 무어라고 사회고발 big name 영화 감독이 있습니다. 제 인생 최애 영화인 올드보이가 깐느 일 등상인 황금종려상 놓쳤던 게 바로 이 양반의 구일일 다큐 영화에 밀렸기 때문이라서 뭐 전 무어 이 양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튼 이 마이클 무어의 이천이 년작 볼링 포 콜럼바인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콜럼바인 고교 총기 난사 사건을 다룬 영화인데 영화 제목의 그 볼링이 그 볼링입니다. 뜬금 총기 난사 다큐 제목이 왜 볼링이냐? 그 범인 둘이 범행 직전에 했던 행동이 바로 볼링이었거든. 하지만 세상은 총기 난사의 원인으로 게임을 지목했지요. 그래서 마이클 무어 감독이 세상을 향해 묻는 거야. 아니, 범인들의 취미 중엔 게임도 있고 볼링도 있었는데 심지어 볼링은 범행 당일에도 쳤는데 왜 정치인은, 목사들은, 의사들은, 언론은, 이 세상은 사건의 원인으로 볼링의 비읍, 아니 비조차 언급하지 않을까? 무어 감독이 세상을 향해서 묻는 거야. 왜? 왜 안 할까? 자, 봐봐요. 누가 누굴 깔 땐 자기랑 다른 걸로 까잖아요. A는 오크고 B는 트롤이야. 그럼 A가 B를 깔 때 호드놈들이 다 그렇지 뭐 라고 까진 안 해. 왜? 오크 본인도 호드니까. 그러니까 오크가 트롤 깔 땐 트롤놈들이 다 그렇지 뭐 라고 까는 거지요. 그럼 또 봅시다. 니들이 커서 된 게 나다라는 명언이 있잖아요. 요즘 것들을 까고 싶은데 사실 자기도 그 나이 때 똑같았거든. 그래서 요즘 것들을 까고 싶을 때 제일 좋은 깔거리가 뭐예요? 바로 신문물입니다. 그 중에서도 신생놀이문화가 최고지요. 왜? 요즘 것들과 자기들을 제일 확실히 구분 지어주는 게 바로 그 신문물, 특히 신생놀이문화거든. 저, 저 새로 생긴 요물 장난감 때문에 요즘 것들 다 외렸다. 그래서 게임이란 게 세상에 나오기 전에는 락이 만악의 근원이었고 티비가 말세의 원흉이었고 만화가 화형의 대상이었던 거지요. 요즘엔 게임만큼 요즘 것들 까기에 좋은 게 또 없는 거고, 게임이니 볼링이니를 떠나서 제일 근본 원인은 총이라는 걸 모두가 알잖아요. 하지만 미국에선 월마트 총격 위협 초비상, 폭력 게임물 철수, 총기 판매는 유지, 총이 아닌 지티에이와 둠이 철수되죠. 왜? 락스타의 지티에이가 아무리 돈 잘 벌어봤자 총기협회 엔알에이의 십분의 일이나 벌겠습니까? 자, 이제 오늘의 메인 이슈로 가야죠. 빌드업 위한 클리셰 레파토리는 맨날 드리던 말씀이니까 그냥 소탕권 써서 삼십 초대로 후딱 넘어가 봅시다. 알코올, 도박, 마약, 게임 사 대 중독법, 게임이 유해 중독 물질이라고 일국의 법으로 못 박아버리고 법으로 조단위 게임 중독 기금을 뜯으려던 한국의 국회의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빨대 끝은 역압으로 연결돼 있었고요.
그 금배지들은 유명교회 장로였고 권사였고 종교인들이 그들의 지원 사격에 나섰지요. 또한 그 최선봉의 한 정신병원 의사 출신 금배지가 있었고 그와 영혼의 듀오였던 또 다른 정신병원 의사는 교회에서 전자오락의 무서움을 설파하며 간증을 다닙니다. 그가 바로 사 대 중독에서 게임을 빼느니 차라리 마약을 빼라, 닥터 겜빼마빼지요. 그는 모 정신과 협회의 대빵이 됐으며 그 협회가 바로 더 수건사업 게임 질병화의 그 협회입니다. 정신병 비즈니스의 첨단에 서 계시는 이분들은 언젠가 이 땅에서 법적으로 게임이 질병이 되는 그날 아마도 가장 먼저 축배를 드실 분들이겠지요. 그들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그걸 할 수 있을까요? 정치, 종교, 의학이 콜라보하여 요즘 것들 다 베린 신생 놀이문화를 악으로 만드는 데만 성공하면 실로 어마어마한 이권이 생기기 때문 아닐까요? 예로부터 귀신 들린 자가 늘어나면 항상 제일 부자 되는 건 엑소시스트들이었잖아요. 귀신 들린 자가 더 이상 안 보인다면 귀신 들린 자를 자기들이 직접 연성해내면 되겠지요.
게임하면 정신병자 살인자 된다는 게임 악마화에 성공한다면 게임은 악마, 즉 귀신이 되고 우리는 귀신 들린 자가 됩니다. 그러면 그들은 엑소시스트가 되어 치료비를 받겠지요. 꼭 치료비가 아니어도 됩니다. 귀신 들기 전에 미리 예방해주겠다는 예방사업도 짭짤해.
단적인 예로 피 뽑아서 게임 중독 예방시켜준다는 그 기가 막힌 최첨단 오병이어 프로젝트를 추적해봤더니 혈세 이백이십억이 들어간 게임 디톡스 정부 사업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피 뽑아서 게임 중독 예방되는 세상 됐습니까? 우리한테 뽑아낸 그 피 같은 혈세는 도대체 지금 누구 주머니에 가 있나요? 우리에게 그들은 귀신 들린 자들이며 우리는 그들에게 피주머니들일지도 모릅니다. 수건사업, 이 증거 하나만으로도 왜는 충분히 설명되고도 남지요. 그럼 이번엔 어떻게를 한번 볼게요. 말은 권력이고 힘이잖아요. 우리 한번 중독이라는 말의 힘을 봅시다. 중독, 독극물에 중독된 건 poisoning이라고 하고 술 마약에 중독된 건 어딕션이라고 한답니다. 둘 다 우리말로는 중독이지요. 우리가 뱀한테 물려서 중독됐다면 바로 병원으로 달려갈 겁니다. 가족이 마약에 중독됐다면 바로 병원에 데려가겠지요. 이런 중독들은 심각한 중독이지만 모든 중독이라는 말이 다 똑같은 무게감인 건 아닙니다. 너 그거 스마트폰 중독이다, 중독! 살면서 되게 흔한 대사고 밈이잖아요. 여기에 이 중독이라는 말 자체는 똑같으니까 그라목손 중독처럼 바로 병원에 데려갑니까? 아니잖아요. 칠판이 당구대로 보이고 천장이 당구대로 보였다는 그 어르신들 당구 중독 역시 마찬가지지요. 칠판에 황호시 가라코스 보였다고 병원 달려갑니까? 아니잖아요. 마치 의학적 중독 상태에 비유할 수 있을 정도로 너 폰 되게 많이 한다, 너 당구에 되게 빠져있다 라는 비유적 표현인 거고, 정글 차이 때문에 암 걸리겠네 라면서 정글 랭가의 답답함을 암에 비유하지만 아무도 롤하다가 항암 치료를 받지는 않는다는 거지요. 근데 발상의 전환을 하면 얘기가 전혀 달라져요. 중독이라는 비유가 가지는 무서운 말의 힘에 기대서 게임을 진짜 중독으로 만들어버리면 됩니다. 도박 중독은 뭐 카드랑 화투장에서 유독물질이 흘러나와서 도박 중독이야? 게임 중독이라고 안 될 건 또 뭐야? 사람들이 게임 중독이라는 말을 이미 쓰고 있는데 환자가 필요하면 만들면 되지. 이 말장난에 기댄 의료 비즈니스. 말장난이라는 제 말이 말장난처럼 들리시나요? 뭐 제가 말장난을 좋아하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만 여튼 자, 그럼 이번 영상의 주인공 그 전략살인 정신병원 의사쌤의 말씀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아내를 어떻게 자기 손으로 살해할 수 있는지 그 마음이 이해가 안 되거든요. 대체 남편은 왜 그랬을까요?
매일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게임을 했다고 해요. 대학 시절에는 게임 시간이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게임을 했습니다. 수업을 들어가지 않아서 의과대학 예과 때 일 년 유급을 당하기도 했거든요.
아...
남편이 빠져있던 게임은 컴퓨터에서 혼자 하는 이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었습니다.
자, 뭐가 문제냐면 엠씨가 정신과 의사한테 살인의 이유를 물으니까 대뜸 바로 게임을 이유로 대버리잖아요. 혼자 오래 하는 컴퓨터 전략 시뮬 게임이라는 걸로 봐서 스타 같은 피브이피 알티에스는 아니고 아마 문명 같은 싱글 게임이겠지요. 저도 살면서 이 살인 게임 탓을 꽤 많이 살펴봤다고 생각하는데요. 대부분 총싸움 게임이나 지티에이, 모탈 컴뱃에 많이 끼워 맞추거든요. 근데 문명 같은 유형의 싱글 전략 게임에다가 살인의 이유를 끼워 맞추는 건 정말 처음 봤어. 전략 게임을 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사람을 죽였다는 거야 설마? 전략이라는 말을 이렇게 갖다 붙일 수도 있는 거야? 발상이 아주 무시무시하지요.
무섭다, 무서워.
와, 너무 무섭다.
남편에게는 인생도 마치 미션이나 퀘스트를 깨듯 전략적으로 끌고 가려는 성향이 여러 상황에서 엿보입니다. 게임처럼 현실을 살 수는 없잖아요. 계획도 잘 안 풀릴 수밖에 없고요.
뭐가 잘 안 풀렸죠?
예상외로 전문의 시험 문제가 너무 어렵게 나오면서 일 차 시험을 못 본 거예요. 합격 못하면 그 전략 자체가 다 틀어져 버리잖아요.
음.
남편에게는 큰 스트레스였고 좌절감으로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내와 다투기도 한 거죠. 게임 세계에서는 기존의 세계를 부수고 다시 만들 수 있잖아요. 바로 리셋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남편은 이 리셋을 현실 세계에서도 해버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와, 무섭다, 무서워.
와, 너무 무섭다.
인생 계획이 틀어졌을 때 화가 나거나 좌절감이 드는 건 인간이면 다 똑같은 거잖아요. 대학에 가서 연애도 하고 취업도 하고 이렇게 인생 계획을 세워놨어. 근데 대학에 떨어졌어. 화나고 좌절감 느끼겠지. 결혼을 해서 사랑도 하고 아이도 낳고 이렇게 인생 계획을 세워놨어. 근데 파혼이 돼버렸어. 화나고 좌절감 느껴지겠지. 입시 낙방한 사람들이, 결혼 실패한 사람들이 전략 게임에서 퀘스트 착착 깨우던 버릇 때문에 좌절해? 전략 게임을 안 해본 사람은 시험 떨어지고 파혼해도 좌절을 안 해? 아니 그럼 게임이란 게 세상에 나오기 전에 옛날 사람들은 시험 떨어지고 결혼 실패해도 아무렇지도 않았어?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원래 사람은 인생이 계획대로 안 되면 다 좌절감 느껴지는 거야. 그게 게임 퀘스트 깨던 버릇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이거 완전히 그 피씨방 전원 뉴스랑 똑같은 짓거리잖아요 지금. 먹던 밥 뺏기면 짜증나듯이, 의사가 차트 쓰다 펜 뺏기면 짜증나듯이, 기자가 기사 쓰다 컴 꺼지면 짜증나듯이, 하던 일이 강제로 중단되면 당연히 화가 나는 건데, 그 기자는 마치 게임이라서 그런 것 마냥 뉴스를 쌌고 흰 가운 입은 의사 인터뷰 갖다 붙여서 때우려 들었지요. 근데 지금 이건 기자가 의사 인터뷰를 갖다 붙인 것도 아니고 의사 본인이 나와서 피씨방 전원질을 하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진짜로 깨명 세력들한테는 무슨 지침이나 매뉴얼 같은 게 있나봐. 프로파간다 방식이 소름 끼치게 똑같아. 저는 여기서 피씨방 기자, 칼부림 기자, 난임 목사 딱 이렇게 세 명이 떠오르는데요. 피씨방 기자는 방금 털었고 칼부림 기자는 뭐냐? 작년에 난리였던 그 연속 칼부림 사건 때 뜬금 살인 총칼 게임이라면서 칼부림에 게임 갖다 붙인 기사가 있었지요. 여긴 미국이 아니라서 총게임이 아니라 칼게임이어야 되는데, 그래야 어떻게든 칼부림이랑 게임을 엮을 수가 있는데, 요즘 애들 많이 하는 칼게임 없나? 어쩐다 어쩐다. 그러다 서든의 칼전을 실제 사례랍시고 갖다 붙이는 거야. 칼로 상대방을 살해하면 이기는 한 온라인 게임 장면. 야, 인턴 기자 대단하다. 포텐이 있네. 쭉 그렇게만 하면 금방 대기자 되시겠다. 그래놓고 기사 말미에 그 닥터 겜빼마빼 인터뷰 갖다 받고 당시 칼부림 범인은 한 명도 빠짐없이 싹 다 성인인데도 칼부림 막기 위해 청소년 게임 중독 치료 필요하다고 밑밥 깔고 바로 삼 일 뒤에 칼부림을 게임처럼 수사 발표 뜨고 막 이 궁연계 타이밍이 아주 짠 듯이 기가 막혀 아주 그냥.
무섭다, 무서워.
와.
와, 너무 무섭다.
이렇게 세상에 없던 억지 신조어까지 만들어내는 이유가 바로 말이 가진 힘 때문인 겁니다. 일단 그 말이 사람들의 혀에 달라붙게 만든다면 그 어떤 근거도 다 필요 없어지게 되고 그 어떤 논리보다 더 강력해지거든. 게임 중독이라는 말이 이미 사람들의 혀에 달라붙었으니 왜 그게 마약 중독과 똑같이 취급당해야 하는 유해 물질인지, 왜 그게 알코올 중독처럼 의사에게 치료받아야 하는 질병인지 굳이 빡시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지거든. 이번에 신성처럼 떠오르는 이 정신병원 의사의 그 말, 공영방송에 나와서 살인의 원인을 설명하던 그 말,
합격 못하면 그 전략 자체가 다 틀어져 버리잖아요.
음.
남편에게는 큰 스트레스였고 좌절감으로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이 말 어딘가 미묘하게 어색하지 않나요? 전문의가 되려던 내 인생 계획이 틀어져 버렸다. 전문의가 되려던 내 인생 전략이 틀어져 버렸다. 전략보다는 계획이 더 무난하고 자연스럽잖아요. 뭐 전략도 아예 못 쓸 말은 아니지만 굳이 인생 계획이라는 딱 들어맞는 평범한 말이 있는데도 왜 인생 전략이어야만 했을까? 뻔하잖아.
남편이 빠져있던 게임은 컴퓨터에서 혼자 하는 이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었습니다.
그 범인 의사가 했던 게임이 전략 게임이었으니까 그래야 전략 게임을 해서 전략적으로 아내를 죽였겠네 라고 듣는 사람이 게임이랑 살인을 연결 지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내와 다투기도 한 거죠. 게임 세계에서는 기존의 세계를 부수고 다시 만들 수 있잖아요. 바로 리셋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남편은 이 리셋을 현실 세계에서도 해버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 이 멘트 분명히 전에 어디서 들어봤는데? 초창기부터 G식백과 보셨던 분들은 기시감 드실 겁니다. 저의 그 게임질병화 국회 토론회 발표 때 명단에 없는데도 단상에 난입해서 책상 치던 그 난입 목사, 게임하면 살인자 된다던 그 국회 난입 목사가 또 다른 현게임 게임 토론회 가서 했던 멘트가 바로 그 게임 중독 리셋 살인이었던 거예요.
하다가도 자기가 하던 그 게임 아이템 그 뭐 이게 죽으면은 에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돼. 그러니까 그런 리셋 증후군에 빠져 있는 청소년들은 뭘 하다가 잘 안 되면 에이, 때려쳐 다시 하면 되지 하면.
이 죄 리셋이라는 개념은 사실 게임보다도 성경에서 나온 개념이잖아요. 죄사함, 면죄부, 예수만 믿으면 십일조만 바치면 내 모든 악행을 리셋할 수 있다는 그 믿음.
왜 그랬어요?
살 방법이 없어서 그랬습니다.
왜 같이 안 죽었어요?
기독교인이라서 자살은 못했습니다.
기독교인인데 사람 죽이는 건 괜찮아요?
죄를 씻을 수 있습니다.
범죄가 현실로 리셋되는 세계관에 사시는 분들이다 보니 게임하는 사람들도 똑같을 거라 착각하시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근데 그거 아셔? 우리 리셋 말하는 돈이 안 들어. 자기 세계를 리셋하고 다시 만들 수 있는 건 게임뿐 아니라 모든 창작 활동들도 똑같은 건데 이게 아니야. 수십 수백 번 리셋하는 도공이 살인을 저질렀다면 그건 도자기가 살인의 원인이 되는 걸까요?
자, 볼링 포 콜럼바인으로 슬 마무리 지어볼까요? 이 게임혐 세력의 신캐릭터 이 정신병원 의사쌤은 그 범인 의사가 좌절한 이유를 게임 말고도 하나를 더 드셨는데요. 바로 범인이 전문의 시험에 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콜럼바인의 총기 난사범들은 게임도 하고 볼링도 쳤지만 목사와 정치인과 의사들은 아무도 볼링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건의 범인을 좌절시킨 건 전문의 시험 낙방도 있었지만 선생님은 살인의 원인으로 게임만 지목하고 계시네요. 의사 시험이 살인의 원인이라고는 말할 수는 없기 때문이려나요? 영화 시계태엽 오렌지를 따라한 살인사건, 소설 컬렉터를 따라한 살인사건 등 세상엔 수많은 영화 소설의 모방 범죄가 벌어지고 있지만 당신들은 영화 소설이 살인의 원인이라고 말하지는 않지. 하지만 게임을 따라한 것도 아니고 고작 예전에 범인이 게임을 했었다는 사실만으로 당신들은 당연하다는 듯이 게임을 살인의 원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게임 퀘스트를 전략적으로 깨우던 습관 때문에 인생 전략이 틀어진 걸 견디지 못했을 것이다. 게임에는 리셋이 있기 때문에 살인으로 인생 리셋을 시도했을 것이다. 이따위 억지 게임 탓보다는 차라리 의사들은 칼로 사람 살 찢는데 익숙하기 때문에 그 칼 쓰던 습관으로 쉽게 살인했을 것이다. 차라리 이 말이 더 그럴듯해 보이는데? 누군가 케이비에스에 나와서 이런 살인 의사 탓을 했다면 당신들은 절대 가만히 있지 않았겠지. 막 파업도 불사했을 거 아니야. 근데 당신들은 우리한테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짓을 한단 말이야. 왜? 우리가 존나 만만해 보이거든. 멕시코에서 마약을 건드리면 목숨을 잃고 미국에서 총기를 건드리면 로비를 잃지만 한국에선 게임을 건드려도 리스크가 없거든. 솔직히 우리가 때리면 돈 나오는 동네북 족밥들인 건 맞습니다만 그래도 살인자 정신병자 취급을 아직까지 받고 사는 건 너무 족같지요. 그러니까 족밥들도 완판찌 한 방은 있다는 거 보여줘야 돼. 우리가 아무리 판을 엎을 수는 없어도 최소한 열 대 맞고 한 대는 받아칠 수 있다는 거 보여줘야 된다고. 게임이용자협회 게이협 이철우 변호사가 몰랐는데 안 그래도 이미 판 벌려놨더라고요. 이철우 변호사가 케이비에스 청원 링크 올렸답니다. 영상 설명란하고 고정 댓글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자, 임요환 카메라 앞에 세워놓고 예비살인자 조리돌림하던 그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사건이 무려 이십일 년 전 얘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수신료의 가치는 여전하시네요.
G식백과.
어차피 쟤들이 우리 정신병 살인자로 몰면서 노는 거 그냥 쿨차면 매크로스도 맨날 하는 건데 굳이 까일 때마다 이렇게 반항해야 되는 거냐 하실 수 있는데요. 게임 질병화 공식 등재 결정 시기가 곧 오거든. 그래서 잊을만 하면 계속 빌드업하다 걸리는 거거든. 이쪽이 지겹다고 손 놓으면 저쪽만 꾸준히 파밍하는 거잖아요. 이거 놔두면 스노우볼 굴러. 그래서 맨날 노딱 붙어가면서도 이러고 있는 거고. 그리고 딱 하나 덧붙이자면 말딸 그랜마 마지막 챔미에서 저는 유관으로 팔 관 됐지만 게이협 이철우 변호사는 여전히 구관이라는 거. 그랜마에서 만나요.
무섭다, 무서워.
와, 너무 무섭다.